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포 여러분, 미국, 카나다, 독일, 호주 교포 여러분, 전세계 교포 여러분, 태극기집회 여러분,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천만인무죄석방 여러분, Now we proclaim the opening 태극기 rally to save President 박근혜, innocent 박근혜, and to step down 문재인 left dictator regime. 저희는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 퇴진과 죄없는 박근혜대통령 무죄 석방을 위한 태극기집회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서명운동본부 공동주최 태극기 집회를 선포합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그야말로 창당된 지 불과 1년밖에 안 됐지만은 최근 가장 큰 메이저 신문인 조선일보의 태극기 집회 여론조사에 의하면 태극기 집회에 참가하는 국민 46%가 대한애국당을 지지하는 데 반해서 100여 석의 거대 야당인 자유한국당은 불과 26%밖에 지지하지 않는 그야말로 태극기 국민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 대한애국당. 여러분, 조원진 대표님 단 한 석밖에 없습니다. 대한애국당은. 그러나 입당 100도 넘습니다. 조원진 대표님은 14일간의 단식 투쟁을 했고, 그리고 정당, 국회, 정책 토론 과정에서 경찰과 검찰, 그리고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강력한 비판을 해왔고, 인공기 김정은 사진 불태우는 퍼포먼스를 통해 가지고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언론으로부터 폭발적인 찬사를 받은 바로 그 정당이 대한애국당이기 때문에 태극기 집회에 참가하는 국민들의 42%가 26%의 지지를 받는 자유한국당을 압도적으로 누르고 지지를 받고 있는 대한애국당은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해서 반드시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고 죄없는 박근혜대통령을 구출하는 데 최선을 투쟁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근 영국의 그 여론조사 기관에서 전 세계 언론에 대한 그 나라 국민들의 여론을 조사했는데 36개국을 조사했는데 그 중에 가장 꼴찌가 그리스와 대한민국이 공동으로 꼴찌를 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제도권 언론을 불신하고 믿지 않는 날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무슨 놈의 문재인 정권이 뭐 여론이 뭐 지지도가 추락해가 그런데도 50 몇 프로니 30 몇 프로니 수치가 나옵니까? 여러분, 54조 원 일자리 창출한다고 54조 원 예산을 퍼붓고도 18년 이래 최악의 실업난에 허덕이도록 만드는 문재인 정권의 지지도가 어떻게 그리 나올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한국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악의 실업난 고통을 받게 한 문재인 정권은 당장 끝나야 합니다. 그리고요, 정말 문재인 정권 너무너무 잔인해요. 어떻게 이렇게 잔인할 수가 있습니까? 박근혜대통령 각종 조회 결과 돈 한 푼 벌은 것이 없다는 것이 깨끗한 대통령이 밝혀졌기 때문에 검찰도 추징을 하지 않겠다. 박근혜 대통령은 경제적 이득을 취한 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당연히 무죄 석방해야 되는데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을 24년에는 사법살인을 할 수 있으며 어떻게 살인적인 졸속 인민재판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디스크 탈출증, 역류성 식도염, 요통, 관절염, 다리가 붓고 그리고 체하고 토하고 불과 36, 37kg의 한계 체중, 그야말로 사법살인 생명 목숨의 위기에 처하도록 하는 이 잔인한 정권은 탄핵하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께서 우리가 처음에는 시진핑이 김정은에게 이렇게 북미 회담을 하는 걸, 미국 회담을 하는 걸 보고 우리가 상당히 불안했는데 최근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방북을 취소시켰죠? 이것은 왜냐? 김정은과 문재인과 시진핑에 대한 경고의 신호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미국과 대결했던 중국, 러시아, 터키, 이란의 경제는 휘청거리고 화폐 가치도 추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니 뭐니 해도 과거 박근혜 대통령의 한미동맹을 강화해가지고 2015년, 2016년 대미 무역 사상 283억 달러, 275억 달러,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대미 흑자를 이룩해서 한미동맹을 튼튼히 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대회랍니다.
맞습니다.
이제 구호를 외치고 제 연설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Mr. President, we are here to defend the innocent President Park Geun-hye. We are here to save innocent President Park Geun-hye who was impeached, arrested, punished without due process of law, unconstitutionally and illegally. 트럼프 대통령님, 저희들은 오늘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정법 절차에도 반하고 헌법과 법률에도 반해가지고 이렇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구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Mr. President Donald Trump, listen to our petition to the Honorable President Honorable Donald Trump. 트럼프 대통령님, 우리들은 최근 트럼프 대통령님께 한국 국민들이 탄원서를 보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해가지고 한국에는 끊임없이 테러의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신병을 인도해서 미국에서 medical treatment, 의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탄원서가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상원 하원 의원들에게 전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상하원에서 저희들의 청원서를 잘 들어서 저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조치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We would like to strengthen our alliance with the United States, Mr. President Donald Trump. 저희들은 트럼프 정부의 한미동맹을 강화할 것입니다. 한미동맹 강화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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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아마 얼마 못 갈 겁니다. 문재인 정권. 이 나라 꼴이 말이 아니죠. 경제도 고용도 각계각층에 오늘 여기 보니까 경제 참사 안보무능 그리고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퇴진을 위한 태극 집회, 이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던 산업화와 민주화의 위대한 기적을 세계가 부러워했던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 문재인 정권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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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은 조원진 대표님과 함께 또 태극기 여러분과 함께 대한애국당 천만인 서명운동본부 여러분과 함께 그리고 우리들의 우군을 할 수 있는 자유한국당 내에 탄핵에 반대하는 의원들과 함께 그리고 순수한 태극기 집회와 함께 박근혜 정권을 묻어주자는 사이비 태극 집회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구명을 위한 순수한 태극 집회와 함께 저희들은 끝까지 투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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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